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차량 요즘 다시 한번 인기 뜨거워졌어요. 정말 저렴한 금액대에 확실히 이 대형 세단의 이 면모를 제대로 보여주는 차량이고요. 기본기 탄탄하고 거기에 또 옵션 탄탄하고 정말 잔고장도 없이 내구성까지 뛰어난 정말 국산 대형 세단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제는 단독 브랜드죠. 바로 제네시스 차량인데요. 완벽한 드레스업, 컨디션까지 뛰어난 차량인데요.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했거든요. 이 차량 제일 중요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1,850만 원입니다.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면은 2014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3만 5천 킬로 주행한 단순 교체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제네시스 DH G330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일단 제네시스 하면은 기본기 탄탄한 이 성능, 주행감, 거기에 디자인적으로 드레스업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추천드릴 이 차량 정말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오늘 이 제네시스 DH 차량 이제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 일단 전면부의 눈매부터 완벽하게 다릅니다. 네, 일단 이 라이트, 네, 순정의 G80 스포츠의 라이트를 그대로 이식을 해놔가지고, 네, 구조 변경 대상 아니고요. 디자인적인 부분 완벽합니다. 그리고 지금 전면부로 봤을 때 이 그릴에서도 번호판 내림을 지금 해놨어요. 네, 번호판을 좀 아래쪽으로 내려놔서 이 안 그래도 큼지막한 그릴을 더 부각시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일단 디자인적으로도 너무나도 멋진 모습에 정말 앞에 전방 감지 센서, 그리고 라이트 이 앞쪽으로 보셔도 G80의 지금 범퍼를 그대로 이식을 해놨거든요. 확실히 디자인적으로 정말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가 진짜 신의 한 수죠. 이 눈매가 바뀌면서 확실히 차의 이미지가 달라졌어요. 네, 확실히 사람도 눈을 성형하면 이미지가 달라지듯이 확실히 디자인적으로 완벽하게 달라졌어요. 정말 딱 봤을 때 확실히 고급스럽고 스포티함이 느껴지고요. 일단 측면으로 보시면 휠도 스크래치 거의 없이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타이어 컨디션 지금 앞 타이어는 한 20~30% 정도 남아있고요. 측면으로 보셨을 때 일단 눈에 띄는 게 제가 일단 열어놨거든요. 이 앞에 있는 눈매와 또 같이 멋들어지는 이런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정말 확실히 디자인적으로도 그리고 기능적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측면부로 보시면은 블랙 바디인데 어쩜 이렇게 깨끗하죠? 네, 문콕 스크래치도 거의 없이 전체적으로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뒤에 휠도 지금 스크래치 거의 없고요. 뒤에 타이어도 비슷하게 한 30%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후면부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후면부도 정말 깔끔 그 자체예요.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네, 트렁크 공간도 이 제네시스 차량 공간적인 여유성은 전혀 부족하지가 않죠. 정말 넓은 공간들 가지고 있고요. 네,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추가 부속품들, weather strap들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 차주분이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도 다 관리했다라는 걸 느껴지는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보시면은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조수석 쪽으로 넘어올 건데요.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지금 문콕 하나 없이 스크래치 하나 없이 정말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거든요. 이 DH 차량 이렇게 외관 보셨는데 실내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해놨습니다. 이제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위에 썬루프를 열어놔서 위에는 빛이 그대로 들어오죠. 이렇게 밝은 환경에서 더 잘 보이는데 더 깨끗해요. <laughs> 진짜 깨끗하게 관리 잘 해놨고요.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게요. 정말 정숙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이 차량 이제 옵션들 설명드릴 건데 운전석과 조수석 보시면 둘 다 당연히 뭐 전동 시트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엔 두 개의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쪽으로는 모두 다 렉시콘 오디오로 들어가 있는데 이 오디오 커버도 전 차주분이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을 해놔가지고 확실히 실내에서 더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많이 드실 것 같아요. 하이패스 룸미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뒤로 보시면 블랙박스도 two 채널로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내비게이션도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양쪽으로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보실 건데요. 네, 후방 카메라도 정말 선명해요. 거기에 핸들하고 지시선까지 연동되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밑으로 보시면은 고급차의 대명사 아날로그 시계도 들어가 있고요. 확실히 정중앙에서 딱 귀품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좌우로 해가지고 dual full auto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DVD 기능 가능한 이런 CD 플레이어, 그리고 그 밑으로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퀵 메뉴 버튼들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한번 넘어올게요. 기어 노브 밑으로 드라이빙 모드 버튼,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 밑으로는 DIS jogger 버튼들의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핸들 열선 기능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요. 핸들 쪽으로 한번 넘어올 건데요. 이쪽으로 보시면 오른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 왼쪽으로는 볼륨 버튼, 오디오 버튼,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 뒤쪽으로 보시면 paddle shift까지 스포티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쪽으로 넘어오면은 위에 쪽에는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원하실 만한 옵션들 정말 꽉 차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자리 공간 옵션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은 무릎 공간 어마어마하고요. 머리 공간도 충분하게 들어가 있고요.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sunshade도 수동식이지만 이렇게 달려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쪽 내리시면은 이쪽으로는 또 이렇게 앞자리에 walk-in 스위치, 뒷자리에 열선 스위치, 뒷자리에 있는 커튼 기능까지 이쪽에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앞에 있는 내비게이션을 컨트롤할 수 있는 뒷자리에 이런 조거 시스템까지도 완벽하게 탑재가 되어져 있네요. 이제 앞으로 나와서 엔진 컨디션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정말 완벽한 소리까지 내고 있는 이 DH 차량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진짜 이 차량은 직접 보셔야지 느끼실 것 같아요. 정말 부드럽고 정말 정숙하면서 컨디션 지금 최강의 라이트도 진짜 이 스포츠 라이트 확실히 존재감을 그대로 뿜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 이제 다시 한번 스펙 정리해 드릴 건데요. 2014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3만 5천 킬로 주행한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제네시스 DH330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으로 오늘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G80 스포츠에 들어간 이 라이트를 그대로 이식을 했기 때문에 구조 변경 대상 아니고요. 정말 디자인적으로 완벽함을 그대로 가져가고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1,850만 원입니다. 네, 동급 중에 가장 컨디션 최강일 거예요. 정말 많은 대안이 있겠지만 이런 디자인적인 드레스업과 위에 있는 썬루프 이런 관리 상태를 갖고 있는 차량 정말 찾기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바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만 주인이 되실 것 같은데요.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세요. 저 아님 정대리가 직접 받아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주저 말고 연락 주세요. 탁송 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거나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내용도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을 찍어나갈 거고요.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옆에 있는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앞으로 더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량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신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